좀 천천히 설명할 거야, 알았지?
어디 갔지?
자, 함수 뜻이 뭐냐면 얘들아, 함수가 이 함자가 사물함 할 때 그, 아, 조용히 해.
아,
사물함 할 때 그 함자야. 보석함, 사물함. 함수를 제일 잘 나타내는 그림이 이거거든? 이거?
어, 어, 저거 나왔다
이런 거?
어, 저거 그
아,
이런 거, 이런 거.
변환기 변환기.
바뀌는 거.
어. 이게 상자에 들어갔다가 나온 수예요. 삼 넣으면 뭐 나와요?
오.
어?
어?
미친. 나 안 보이지?
뭔 말이야 저거?
아, 육.
육.
놓쳤다.
실용이
더하기로 갔나 보다.
육이지, 육. 이해돼?
어디가?
얘들아, 함수는 한 개 넣으면 한 개 나와야 돼요.
잘못했어요.
한 개 넣었는데 두 개 나오거나, 이해돼요? 한 개 넣었는데 안 나오거나 이러면 함수가 아니야. 여기 뭐라고 돼 있냐면 x가, x가 하나 정해졌을 때 오직 하나가 정해질 때 함수예요. 그리고 x 하나 넣었는데 정해지지 않거나 두 개 이상이 정해지면 함수가 아니에요. 자, 예를 들어서 내가 삼을 넣었어.
네.
약수가 몇 개죠? 두 개죠.
한, 아, 두 개요.
일, 삼 두 개죠.
네.
십을 넣었어. 약수가 몇 개죠? 개수가?
일, 이, 오, 십.
일, 십, 네 개죠.
어,
지금 사 하나 나오죠.
네.
이해돼요? 이런 거는 함수야. 자, 그런데 오보다 작은 자연수 뭐 있어요?
일, 이, 삼, 사.
일, 이, 삼, 사, 네 개죠.
네.
이런 거 함수 아니에요. 이해돼요?
네? 이해 안 되는데.
다시 보세요. 내가 만약에 여기다가 자, 일 번 봐봐. 삼을 넣었어.
네.
두 개 나, 두 개죠. 이해돼요?
네.
십을 넣었어. 네 개, 사가 나오죠.
네.
자, 근데 오보다 작은 자연수가 다 나오는 거야. 일, 이, 삼, 사가 다 나와버리죠. 이해돼요?
네.
그래서 안 되는 거야. 자, 한 개 나와야 돼, 한 개. 십오라고 해봐. 십오를 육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몇이야? 삼. 한 개 나오죠. 한 개만 나오죠.
네.
자, 오백 원짜리 공책을 열 권 샀어. 얼마야?
오천 원.
오천 원 딱 나오죠. 한 개 나오죠. 자, 백 그램이 소금 백 그램이, 아, 소금 십 그램이 들어있어. 십 그램이. 그럼 몇 퍼센트야? 십 퍼센트.
십 퍼센트.
하나 나오죠.
네.
이런 게 함수예요. 안 되는 거 이 번임.